안녕하세요. 구대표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기사 교육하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로지 프로그램 까는 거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가셔가지고요. 검색창에 로지소프트를 칩니다. 로지소프트가 나오죠. 그러면 처음에 로지 D1이 첫 번째에 나옵니다. 로지 D1 설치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열기, 그 다음에 허용을 3번, 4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설정이 나옵니다. 설정을 누르면 이제 앱 위에 그리는 거를 허용해야 되는데, 설정 누르시고 로지 D1을 누르시면 여기 오른쪽에 이제 회색으로도 비활성화되어 있는 거를 활성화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기를 누르시고, 다시 뒤로 가기 누르시고, 지금 로지가 바로 켜졌는데요. 그 다음에 다 나가게 하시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에 로지가 D1이 설치가 되어 있죠. 그럼 로지 D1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에 이제 정산이라고 있습니다. 정산을 누르면 월별 수입, 일별 수입, 그 다음에 입출금 내역이 있습니다. 입출금 내역을 누르시면 거기에 이제 한 건 한 건 돈이 어떤 게 빠져나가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플러스 마이너스 현재 얼마가 있다, 여기 나오고요. 과거 오다 수행 내역을 누르면 내가 과거에 날짜를 검색하면 날짜별로 날짜를 눌러서 검색을 누르면 그 날짜에 있는 내가 완료한 오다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오다를 누르면 그 상황실 전화번호가 밑에 뜹니다. 지금은 없는데 오다를 누르면 여기 상황실 전화번호가 떠요. 그리고 다시 나가기 하고, 정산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뉴에 들어가면 회사 전화번호, 그 다음에 내 가상계좌 번호. 이 가상계좌 아무데나 아무 이름으로나 넣어도 다 이 프로그램으로 충전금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 이 충전금을 출금할 수 있는 출금 버튼이 있는데요. 그 옆에 매뉴얼이 있습니다. 매뉴얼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출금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우리은행에 가셔서 우리은행 CD기에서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은행 통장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핸드폰 프로그램하고 우리은행 CD기만 있으면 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매뉴얼을 자세히 보시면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닫기 누르면 이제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글자 설정, 글자 크기 조정하는 거고요. 이거 250%라고 되어 있는 건 칸 넓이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250%에서 300%가 돼야 두 줄이 보입니다. 프로에서 150%는 한 줄밖에 안 보이고요. 보통 두 줄, 250에서 300% 설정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메뉴바 설정. 이거는 화면 전환 시 상태바 숨김 요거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 밑에 이제 한 줄 나오는 게 있는데 자동 배차, 일반 배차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없애주는 기능입니다. 화면을 넓게 쓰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변수 설정. 변수 설정 가면 이제 오다 수신 시 진동으로 쓸 건지 진동하고 소리를 같이 쓸 건지가 나오는데 일단 진동으로 맞춰 놓겠습니다. 소리 안 나게 진동으로 맞춰 놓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화면 항상 밝게 유지라는 칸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화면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화면이 어두워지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에 들어가서 즉시 배차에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안 돼 있으면 즉시 배차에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걸 체크 안 하면 두 번을 눌러야 오다가 잡힙니다. 지금 이 즉시 배차는 한 번만 누르면 잡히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저장을 누르면 환경 설정이 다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더 창에 오더가 지금 깜빡이죠. 지금 이게 오더창, 현재가 오더창입니다. 여기 오더창은 오더를 보는 범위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지금 1km가 되어 있잖아요. 1km를 누르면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하면 10km를 하면 저장 누르면 10km 안에 있는 오다만 보입니다. 현재 보이듯이 4.0은 4km, 7.9는 7.9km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배차창에 들어가면 내가 오늘 현재 배차를 받은 오다가 있으면 그게 하나가 뜹니다. 하나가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고요. 완료창에 들어가면 내가 오늘 완료한 오다가 있으면 뭐 3개를 완료했으면 3개가 뜨고 1개를 완료했으면 1개가 뜨겠죠. 다시 이제 오더창으로 들어오고요. 옆에 이제 화면 전환 누르면 메뉴에 메뉴창이 한 번 없어집니다. 한 번 누르면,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거리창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메뉴창, 거리창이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빠른 설정에 들어가면 글자 설정은 아까 환경 설정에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거기서 없는 기능이 거리 보기입니다. 거리 보기를 누르면 앞에 거리창이 없어졌죠. 내가 출발지가 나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안 나오는데 다시 빠른 설정 들어가서 거리 보기를 누르면 다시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출발지하고 도착지라는 글씨가 보이는데 도착지는 칸을 작게 하고 출발지는 넓게 해야 되는데요. 이걸 조정하려면 출발지하고 도착지 사이에 있는 선, 요 선을 눌러서 오른쪽으로 옮기거나 왼쪽으로 옮기거나 하면 칸이 넓어지거나 좁아지거나 합니다. 그리고 여기 거리창도 마찬가지로 거리를 좀 넓게 이렇게 너무 넓게 볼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이걸로 움직일 수 있고요. 이렇게 좀 작게 해서, 그리고 이제 옆에 거부는 오다의 도착지를 누르면 오다가 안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오다의 출발지를 눌러야 오다가 잡히거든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인천 당하동 가는 오다를 가기 싫다 그러면 요걸 수원 요걸 오다를 선택되고 선택된 거에서 거부를 누르면 그 오다가 없어집니다. 지금 요 경기 수원 수리산역도 거부 누르면 없어지고, 아무튼 하얗게 표시가 된 오다가 거부를 누르면 다 없어집니다. 근데 내가 이건 오다 안 갈 거니까 보일 필요가 없으니까 빨리 없애버려야 다른 내가 가고 싶은 오다가 떴을 때 잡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다시 만약에 내가 거부시켜 놓은 오다를 다시 보고 싶다. 그러면 거부 오다 보기를 다시 누르면 다시 뜨거나, 아니면 오다가 없어졌으면 안 뜨고요. 아니면 프로그램을 껐다 키면 오다가 남아있으면 다시 뜨게 됩니다. 그리고 요 먹골역이라고 써있는 요 창은 누르면 목적지 배차를 할 수 있는 창입니다. 이게 나중에 숙제를 하시고 나면 새벽 1시 이후에 내가 가고 싶은 도착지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수원에 있는데 서울 신사역 근처로 가고 싶다. 집이 신사역 근처다. 그러면 여기에 수동 지역 설정해가지고 신사역을 설정하면 내가 있는 수원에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5km 반경 이내에서 신사역 근처 5km까지 근처에 나오는 오다가 있으면 나한테 우선 배차를 해줍니다. 이 오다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숙제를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 오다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으니까 알고는 계십시오. 그 다음에 닫기 누르고 그 옆에 거리창 설정하는 거는 아까 보여드렸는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100m 단위, 여기 옆에는 100m 단위, 여기는 키로 단위. 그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그냥 설정한 그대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오다를 잡을 때는 일반 오다는 출발지 눌러서 잡는데, 출발지 누르면 이 창이 새로운 팝업 창이 뜨면서 10초 카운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10초 안에 밑에 상세 정보 보기를 눌러야 돼요. 여기 밑에쯤에 상세 정보 보기라는 창이 나오거든요. 그걸 눌러야 내 오다가 됩니다. 10초 동안 상세 정보 보기를 안 누르면 오다가 사라지면서 페널티가 있습니다. 어떤 페널티가 있냐면, 첫 번째는 괜찮아요. 한 번은 내가 오다를 누른 다음에 상세 정보 보기를 안 누르면 그냥 오다가 없어지면서 아무 페널티가 없는데, 두 번째 내가 이걸 누르고 상세 정보를 또 안 눌렀어요. 10초 안에. 그러면 30분 동안 이 화면에서 오다가 뜨질 않습니다. 여기에 30분 카운트가 돼요. 29분, 뭐 28분 이렇게 계속 카운트 되면서 오다가 안 뜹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그렇고요. 세 번째 또 오다를 잡았다가 상세 정보 보기를 안 누르면 그때부터는 1시간 동안 오다를 못 봅니다. 오다를 한번 눌렀으면 밑에 상세 정보 보기를 무조건 누르시고, 그 다음에 그 오다를 가기 싫으면 메뉴에 상황실에 전화해가지고 내가 오다 잘못 잡았다, 그래서 빼달라 그러면은 빼줍니다. 근데 이제 늦게 전화하면은 상황실에서 좀 안 빼줄 수도 있습니다. 오다 잘못 잡았을 때는 빨리 전화해서 오다를 빼야 되는데, 오다 잡자마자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오다창 맨 밑에 보면 지도라고 있습니다. 지도. 여기 부분에 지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도. 그걸 딱 눌러가지고 보면은 거기에 내 위치는 파란색 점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출발지는 출, 도착지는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도착지를 보려면 지도를 좀 줄여서 보셔야 되고요. 일단 출발지하고 내 위치하고 사이에 강이라든지 지하철이라든지 고속도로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보시고 내가 갈 수 있나 없나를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도착지도 보시면서 내가 생각한 도착지가 맞나, 내가 신사동이라서 오다를 잡았는데 이게 강남 신사동인지 은평구 신사동인지 이게 내가 생각한 데가 맞는지 정확히 확인해 보시고, 또 관악구에도 신사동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그 지역이 도착지가 정확히 맞는지 이런 걸 확인해 보시고, 그게 아니면 빨리 위에 상황실에 전화해 가지고 캔슬 하셔야 됩니다. 내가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빨리 지도를 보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분할 프로그램 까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지 프로그램 보통 두 개 쓰시니까 분할 프로그램 쓰시는 거는 여기 메뉴에 들어가셔서 오른쪽에 최신 버전 로지 분할 두 가지가 있잖아요. 로지 분할을 누르시면 설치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설치를 누르시고 열기 누르시면 이것도 동의를 한번 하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설정 칸이 들어오는데요. 여기서 2분할을 누르면 현재 2분할이 눌러져 있는 겁니다. 상단 프로그램, 하단 프로그램. 그 다음에 여기 3분할을 누르면 상단, 중단, 하단 요 세 가지가 나오죠. 보통 두 개를 많이 쓰시니까 2분할을 누르면 상단 프로그램, 하단 프로그램 설정하는 라인이 나오는데, 상단 프로그램을 누르시면 로지 D1, D2, D3 세 가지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반드시 로지 D1에 표시가 돼 있어도 눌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상단 프로그램 설정된 거고요. 하단 프로그램에 로지 D2 이거를 눌러주시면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맨 밑에 적용을 누르시면 아까 로지 D1은 설치가 돼 있으니까 설치 완료라고 되고, 로지 D2는 설치하라고 나온 겁니다. 설치를 누르시면 또 허용을 세 번 눌러야 되겠죠. 여기서 또 알 수 없는 앱 이거를 허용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나가시면 설치 누르시면 설치가 됩니다. 완료. 완료 누르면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나오면서 로지 분할이 뜨게 됩니다. 아, 잠깐. 사용정보 접근 권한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나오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나가기를 하시고 일단 종료를 하시고 D1, D2가 있잖아요. D2가 설정이 안 됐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요거 아닙니다. 요거 사용, 이거는 D1이고 D2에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 로지 D2에 사용 안 함 되어 있는 걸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뒤로 나가기를 하고 닫기. 그 다음에 로지 분할을 키면은 이게 다시 이런 화면이 가끔 나옵니다. 그럼 여기 적용을 눌러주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일단 설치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프로그램을 개별로 처음 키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아래 사항에 동의합니다. 그럼 여기 아래 사항에 동의합니다를 반드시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상세정보 보기, 이 창이 오다 창이랑 비슷한 창인데 상세정보 보기를 무조건 누르시면 이제 약관 동의가 일단 된 건데요. 이게 약관 동의가 다 된 게 아니고 일단 껐다가 다시 하면 이게 나옵니다. 약관 동의, 이용 약관 알림, 이용 약관 및 동의. 여기서 약관 동의를 하시고 이 밑으로 계속 내리셔가지고 맨 밑에 개인정보 동의 누르시고 또 이제 위치정보 동의 이거 누르시고 또 밑으로 내리셔가지고 약관 동의 여기까지 눌러주시면 이제 완료가 됩니다. 그럼 확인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등록이 다 된 겁니다. 그럼 로지 분할을 키면 이제 위아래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죠. 이제 여기서 이제 칸을 약간 오른쪽으로 좀 늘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화면 전환을 한 번, 두 번, 여기도 화면 전환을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로지 분할 프로그램을 좀 넓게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자동 배차 중이라고 글씨가 써 있는 거가 아까 여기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 메뉴바 설정, 요거 체크가 안 돼 있어서 그렇거든요. 요거 체크, 메뉴바 설정 상태가 숨김으로 체크하고 그 다음에 변수 설정에서 진동으로 하면 소리가 안 날 겁니다. 그 다음에 기타에서 그 다음 저장 누르면 이제 여기 진동만 오고 소리가 안 나고요. 거리를 여기서 한 8km 정도 저장. 그 다음에 화면 전환 누르면 밑에 있던 자동 배차 중이라는 글씨가 없어진 게 이게 메뉴바거든요. 그게 없어진 겁니다. 아까 체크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가 이제 프로그램이 다 깔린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 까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